여러분, 정말 놀라운 소식입니다. 80년 동안 저주받은 땅이라 불렸던 아랍 사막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5년 경력의 UAE 수자원 전문가조차 포기했던 그 땅에서 단 48시간 만에 생명의 물을 한국이 찾아낸 겁니다. 지금 중동 15개국이 줄을 서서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고 UAE 대통령까지 나서서 한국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도대체 그 48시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한국이 어떻게 사막을 정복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흐마드 알자비입니다. 아랍에미리트, 줄여서 UAE라는 나라의 북쪽 리와라는 지역에서 15년째 물을 찾는 일을 하고 있어요. 수자원 엔지니어라고 부르죠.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을 찾아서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15년 동안 저는 정말 많은 일을 해냈어요. 사막 곳곳에 우물을 파고 물펌프를 설치하고 때로는 바다에서 소금을 빼내서 마실 수 있는 물을 만드는 큰 기계도 설치했죠. 하지만 우리 리와 지역만큼은 정말 어려웠어요. 아무리 땅을 파도 짠 바닷물만 나오거든요. 매일 새벽 4시가 되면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제 눈이 떠져요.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머릿속이 온통 물 걱정으로 가득하거든요. 창문 밖으로는 뜨거운 사막 바람이 모래를 날려보내고 해가 뜨기도 전부터 벌써 더워요. 우리 집에는 아내 사미라와 12살 딸 파티마가 있어요. 매일 아침 파티마의 창백한 얼굴을 보면 가슴이 아파요. 우리 가족이 하루에 쓸 수 있는 물은 겨우 20리터뿐이에요. 큰 물통 하나 정도의 양이죠. 이 물로 마시고 요리하고 씻어야 해요. 양치질도 한 모금으로 때워야 하고요. 며칠 전에는 정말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파티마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쓰러진 거예요. 깜짝 놀라서 병원 응급실로 달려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탈수 증상이에요. 몇 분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아빠로서 딸에게 충분한 물도 주지 못하다니. 정말 부끄럽고 속상했어요. 우리 리와 지역이 이렇게 된 데는 이유가 있어요. 80년 전부터 이 땅 밑에는 특이한 돌층이 있었거든요. 마치 바닷물을 빨아들이는 스펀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깊이 땅을 파도 바닷물만 솟아올라요. 정말 저주받은 땅 같았죠. 그런 어느 날이었어요. 사무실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동차 라디오를 켰는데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흘러나왔어요. 사우디아라비아 하일 지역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기업이 사막 한가운데 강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처음엔 제 귀를 의심했어요. 한국이라고요?
저는 한국에 대해 잘 몰랐거든요. K-팝이라는 음악과 김치라는 음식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그런 나라가 사막에서 물을 찾아냈다니요. 한국, K-팝이나 만들고 김치나 담그는 그 나라가 무슨 기술이 있다고. 저는 코웃음을 치며 라디오 채널을 돌렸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죠. 집에 도착하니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거리고 있었어요. 다들 같은 소식을 들었나 봐요. 할아버지들은 여전히 고개를 저으며 믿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젊은 사람들의 눈빛은 조금 달랐어요. 마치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는 것 같았거든요. 정말일까요? 사막에서 강이 생긴다니. 아부다비나 두바이처럼 큰 도시도 아닌데 사막 한가운데서요? 사람들의 목소리에는 의심과 기대가 섞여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15년 동안 이 일을 해오면서 수없이 많은 실패를 겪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창문 밖으로는 여전히 뜨거운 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혹시 정말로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을까 하는 생각 말이에요. 파티마가 자는 모습을 보며 다짐했어요. 이 아이가 물 걱정 없이 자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다고요. 설령 그것이 제가 평소에 무시했던 그 작은 나라, 한국에서 온 도움이라고 해도 말이에요. 한국 소식을 들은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동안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이야기가 계속 돌고 돌았죠. 어떤 사람은 믿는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말도 안 된다고 했어요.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사무실에 급한 전화가 왔어요. 아부다비에 있는 수자원부 본부에서였어요. 장관님이 저를 직접 부르신다는 거였어요. 평소에는 1년에 한두 번 만날까 말까 한 분인데 갑자기 부르신다니 무슨 일인지 궁금했어요. 아부다비까지는 자동차로 3시간이나 걸려요. 가는 내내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혹시 제가 실수한 일이 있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좋은 소식인가 싶기도 하고요. 수자원부 건물은 정말 컸어요. 유리로 만들어진 높은 건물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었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20층까지 올라가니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높은 곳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장관님 사무실은 정말 넓었어요. 큰 책상 뒤에 앉아 계신 장관님은 50대 정도 되어 보이는 분이었어요. 회색 수염을 기르고 계셨고 눈빛이 아주 날카로웠어요. 하지만 저를 보시더니 따뜻하게 웃어주셨어요. 사무실 창문 밖으로는 아부다비 시내가 한눈에 보였어요. 높은 건물들과 넓은 도로, 그리고 멀리 바다까지요. 정말 멋진 풍경이었지만 저는 긴장해서 제대로 구경할 수도 없었어요. 장관님이 제게 차를 따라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리와 지역의 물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잘 알고 계신다고요. 그리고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일어난 한국팀의 성공 소식도 들으셨다고 하셨어요. 아흐마드, 자네도 그 소식 들었겠지?
한국 기술팀이 사막에서 기적을 일으켰다는 말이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런데 장관님의 다음 말씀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우리 리와도 한국 기술팀에게 도움을 요청해보는 게 어떨까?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한국팀이요? 정말로요? 저는 얼른 대답했어요. 장관님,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리와 지역은 사우디와 지질이 완전히 달라요. 기후도 다르고요. 그들이 사우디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우리 땅에서도 같은 결과를 낼 수 있을지. 하지만 장관님은 제 말을 끝까지 듣고도 고개를 저으셨어요. 아흐마드, 안 해보면 결과를 알 수 없는 법이야. 우리가 15년 동안 노력해도 안 되었던 일 아닌가? 새로운 시도를 해볼 필요가 있어. 장관님 말씀이 맞긴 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우리를 도울 수 있을까요? 사흘 후 정말로 한국에서 팀이 온다는 연락이 왔어요. 장관님이 직접 연락하셨나 봐요. 저는 반신반의하면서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어요. 공항에서 기다리는 동안 정말 떨렸어요. 어떤 사람들이 올지, 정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일지 궁금했거든요. 혹시 그냥 돈만 받고 가는 사람들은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었고요. 드디어 국제선 출구에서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볼까요? 저는 팻말을 들고 서 있었어요. 그때 세 명의 사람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맨 앞에 걷는 분은 40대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었어요. 키가 그리 크지는 않았지만 걸음걸이가 아주 당당했어요. 뒤에는 젊은 남자 두 명이 따라오고 있었고요. 여자분이 저에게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김혜정입니다. 한국에서 온 수자원 기술팀입니다. 목소리가 아주 또렷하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그 뒤에 젊은 남자들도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박진우라는 29살 엔지니어와 이수민이라는 35살 매니저였어요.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어요. 정말 순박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뭔가 예사롭지 않은 느낌도 들었어요. 특히 김혜정 박사님의 눈빛이 그랬어요. 마치 무슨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자동차를 타고 호텔로 가는 길에 박진우 엔지니어가 창밖을 내다보며 감탄했어요. 사막의 풍경이 신기한가 봐요. 이수민 매니저는 태블릿을 보면서 뭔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고요. 다음 날 드디어 본격적인 회의가 시작되었어요. 수자원부 회의실에는 장관님을 비롯해서 여러 관계자들이 모였어요. 저도 현장 책임자로 참석했고요. 김혜정 박사님이 일어나서 발표를 시작했어요. 컴퓨터 화면에는 복잡한 그래프와 숫자들이 가득했어요. 솔직히 다 이해하기는 어려웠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전문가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김 박사님이 갑자기 놀라운 말을 했어요. 리와 지역의 지하 구조를 분석해본 결과 사우디보다 해수 침투가 3배나 더 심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48시간 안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48시간이라고요?
우리가 15년 동안 못한 일을 48시간에요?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어요. 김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만약 실패한다면 모든 비용을 저희가 부담하겠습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UAE에 입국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대담한 제안이었어요. 이 정도면 자신감이 아니라 확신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한국 특유의 허세가 아닐까? 말은 쉽지, 정말 할 수 있을까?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들이 계속 돌고 돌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작은 기대감도 생겼어요. 혹시 정말로 우리에게 희망이 있을까 하는 생각 말이에요. 회의가 끝나고 김 박사님과 악수하면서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보자고요. 설령 실패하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도록 말이에요. 드디어 48시간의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한국팀이 리와에 도착한 건 아침 6시였어요. 트럭 세 대에 온갖 기계들을 가득 싣고 왔더라고요. 처음 보는 기계들이 너무 많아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김혜정 박사님은 도착하자마자 일을 시작했어요. 박진우 엔지니어는 큰 레이더 같은 기계를 들고 다니면서 땅을 조사했어요. 마치 의사 선생님이 청진기로 환자를 진찰하는 것 같았어요. 이수민 매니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숫자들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고요. 마을 사람들은 멀찍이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신기한 기계들을 보며 눈을 반짝였지만 어른들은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어요. 특히 할아버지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중얼거렸어요. 첫 6시간 동안 박진우 엔지니어가 들고 다니는 기계에서 계속 삐삐 소리가 났어요. 그럴 때마다 김 박사님이 달려와서 컴퓨터 화면을 확인했어요. 저도 옆에서 지켜봤는데 화면에는 알록달록한 색깔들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했어요. 그런데 지하 150m 지점에서 갑자기 기계가 다른 소리를 냈어요. 평소보다 훨씬 높은 소리였거든요. 김 박사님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특이한 공간을 발견했습니다. 이곳에 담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믿기 어려웠어요. 15년 동안 이 땅에서 일하면서 그런 희망을 수없이 가져봤거든요. 그때마다 결과는 실망뿐이었고요. 12시간이 지나자 본격적인 시추 작업이 시작되었어요. 큰 드릴 기계가 웅웅거리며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소음이 너무 커서 귀가 아플 정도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더욱 많이 모여들었고 어떤 사람들은 야유를 보내기도 했어요. 또 실패할 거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당했는데. 외국 사람들이 와서 우리 돈만 가져갈 거야. 그런 소리들이 들릴 때마다 제 마음도 무거워졌어요. 정말 이번에도 실패하는 건 아닐까 싶었거든요.
18시간째 드디어 첫 번째 물 샘플이 나왔어요. 박진호 엔지니어가 작은 병에 담긴 물을 김 박사님에게 건네주었어요. 물은 조금 뿌옇고 짠맛이 날 것 같았어요. 김 박사님이 작은 기계로 물을 검사했어요. 몇 분 후 결과가 나왔어요. 염도가 0.3%라고 했어요. 바닷물이 3.5%니까 훨씬 낫긴 했지만 여전히 마시기에는 짜다는 뜻이었어요. 아직 멀었구나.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어요. 하지만 김 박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더 깊이 파들어갔어요. 24시간째 두 번째 샘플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염도가 0.05%로 떨어졌어요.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부족했어요. 마을 어르신들은 또 속았다며 실망했어요. 그때 갑자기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마을의 부족장인 아빠스가 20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나타난 거예요. 아빠스는 60대 정도 되는 분인데 마을에서 힘이 센 분이에요. 그분이 화가 난 얼굴로 시추 현장에 다가왔어요. 당장 작업을 중단하라. 아빠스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사람들이 시추 기계 주변을 둘러쌌어요. 갑자기 상황이 위험해진 느낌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우리 땅을 마음대로 파헤칠 권리가 어디 있어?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소중한 땅인데. 아빠스의 말에 일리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속으로 답답했어요. 우리가 물이 얼마나 절실한지 모르시나 싶어서요. 김혜정 박사님이 차분하게 아빠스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을 했어요. 들고 있던 태블릿을 아빠스에게 보여준 거예요. 모든 데이터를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투명하게 보여드릴게요. 화면에는 지하의 모습이 3차원으로 나타나 있었어요. 마치 땅속을 들여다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찾고 있는 물이 어디에 있는지도 보였고요. 아빠스와 사람들이 화면을 신기하게 바라봤어요. 김 박사님이 하나하나 설명해주자 점점 이해하는 표정으로 바뀌었어요. 정말 우리 마을에 깨끗한 물이 있다는 건가요? 아빠스의 목소리에서 화가 사라지고 기대감이 생겼어요. 김 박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가능성이 높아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그 순간 저는 느꼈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다르다는 걸요. 다른 외국 회사들은 보통 비밀스럽게 일했거든요. 하지만 한국팀은 모든 걸 투명하게 보여주었어요. 마치 우리와 함께 일하는 동료 같았어요. 아빠스와 사람들이 물러난 후 작업이 다시 시작되었어요. 30시간째가 되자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샘플의 염도가 0.02%로 떨어진 거예요. 이제 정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36시간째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어요. 드릴에서 나온 물이 거의 투명했어요. 김 박사님이 급히 검사를 했는데 염도가 0.01% 이하라고 했어요. 이건 WHO에서 정한 먹는 물 기준을 훨씬 넘어서는 수치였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물을 받아서 마셔봤어요. 정말 달았어요.
15년 만에 처음 맛보는 진짜 깨끗한 물이었어요. 눈물이 핑 돌았어요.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씩 모여들어서 물을 맛봤어요. 어린아이들은 와, 정말 달아요 라며 좋아했고 어른들도 놀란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아직 48시간이 끝나지 않았어요. 김 박사님은 계속해서 물의 양과 질을 확인했어요. 정말 마을 전체가 쓸 수 있을 만큼 충분한지, 계속해서 좋은 물이 나올 수 있는지 말이에요. 42시간째 모든 검사가 끝났어요. 결과는 놀라웠어요. 하루에 15만 리터 이상의 깨끗한 물을 뽑을 수 있다는 거였어요. 우리 마을 사람들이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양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 변하는 걸 느꼈어요. 한국에 대한 편견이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해내는 사람들이었거든요. 물을 발견한 기쁨도 잠깐, 김혜정 박사님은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일이 시작된다고 하셨거든요. 바로 차단막을 설치하는 일이었어요. 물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닷물이 섞이지 않게 막는 게 더 중요해요. 김 박사님의 설명을 들으니 이해가 됐어요. 아무리 좋은 물을 찾아도 바닷물이 계속 들어오면 소용없잖아요. 마치 구멍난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은 거였어요. 한국팀이 가져온 특별한 재료가 있었어요. 속건성 폴리머 차단막이라고 불렀는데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요. 이수민 매니저가 설명해주길 이 재료를 땅속에 넣으면 12시간 안에 딱딱하게 굳어서 바닷물을 완전히 막아준다고 했어요. 정말 신기한 재료였어요. 처음에는 우유처럼 하얀 액체였는데 특별한 기계로 땅속 깊이 주입하기 시작했어요. 박진우 엔지니어가 컴퓨터로 정확한 위치를 계산해서 바닷물이 들어오는 길목을 모두 막는 거였어요. 마을 사람들도 이번에는 야유를 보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신기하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특히 아이들은 하얀 액체가 기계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눈을 반짝였어요. 6시간이 지나자 차단막 주입이 끝났어요. 이제 굳기를 기다리는 시간이었어요. 김 박사님은 12시간 후면 완전히 굳어서 바닷물을 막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큰 문제가 생겼어요. 갑자기 메인 펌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쇳덩어리끼리 부딪히는 듯한 끔찍한 소리였어요. 박진우 엔지니어가 급히 달려가서 펌프를 확인했어요. 얼굴이 심각해졌어요. 김 박사님과 이수민 매니저도 모여들었고 셋이서 무언가 심각하게 이야기했어요. 저도 다가가서 상황을 물어봤어요. 박진우 엔지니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펌프 내부 부품이 고장났어요. 이대로는 물을 뽑아 올릴 수 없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이제 와서 펌프가 고장이라니요.
물은 찾았는데 뽑아 올릴 수가 없다는 건가요? 역시 실패하는구나. 속으로 한숨을 쉬었어요. 15년 동안 이런 일을 수없이 겪어봤거든요. 희망이 생겼다가 다시 절망으로 떨어지는 일 말이에요. 하지만 한국팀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김 박사님이 즉시 팀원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팀이 저와 제 동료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우리 혼자서는 24시간 안에 고칠 수 없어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수민 매니저가 마을 사람들에게 부탁했어요. 용접 기술자, 기계 전문가, 심지어 힘이 센 사람들까지 필요하다고 했어요. 처음에 마을 사람들은 주저했어요. 자기들이 뭘 도울 수 있겠느냐는 표정이었거든요. 하지만 95세 무함마드 할아버지가 나서셨어요. 우리 마을의 미래가 달린 일이다. 도와야지. 할아버지의 한마디에 마을이 움직였어요. 젊은 사람들이 하나둘씩 나서기 시작했어요. 아빠스까지도 이번에는 도우러 왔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어요. 한국 사람과 아랍 사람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장난 펌프를 고치는 거였어요. 언어는 달랐지만 손짓 발짓으로 서로를 이해했어요. 박진우 엔지니어가 고장난 부품을 보여주면 마을의 철공소 아저씨가 어떻게 고칠지 설명했어요. 김 박사님이 설계도를 그리면 용접 기술자들이 정확하게 작업했어요. 저도 15년 동안 쌓은 경험을 살려서 도왔어요. 물펌프의 구조는 제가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한국팀의 최신 기술과 제 경험이 만나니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밤새도록 작업이 계속됐어요. 사막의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모두가 땀을 흘리며 일했어요. 커피와 차를 나눠 마시며 서로를 격려했어요. 새벽 5시쯤 드디어 펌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릴 때 모든 사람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고친 펌프의 성능이 전보다 더 좋아진 거예요. 하루에 20만 리터 이상의 물을 뽑을 수 있게 됐어요. 처음 목표했던 15만 리터보다 훨씬 많은 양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협력이 뭔지 말이에요. 한국팀만으로도 우리만으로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하지만 함께하니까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예요. 48시간 마지막 날, 김 박사님이 스마트 시스템을 설치했어요. 태양광 패널과 원격 모니터링 장비, 그리고 AI가 들어간 물관리 앱까지요. 이제 스마트폰으로 언제든지 물의 양과 질을 확인할 수 있게 됐어요. 마을 사람들이 신기해하며 스마트폰을 들여다봤어요. 실시간으로 변하는 숫자들을 보며 신기해했어요. 특히 아이들은 금세 사용법을 익혔어요. 그리고 마지막 놀라운 선물이 있었어요. 수경재배 키트였어요. 김 박사님이 토마토와 상추 씨앗을 심어서 보여줬어요. 사막에서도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이 깨끗한 물이면 충분해요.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사막에서 농사라니요.
하지만 며칠 후 정말로 작은 새싹들이 나기 시작했어요. 초록색 잎사귀가 모래 위에서 자라는 모습은 정말 기적 같았어요. 48시간이 끝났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한국에 대한 편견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대신 깊은 존경심과 감사함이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김혜정 박사님과 작별 인사를 할 때 저는 진심으로 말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에게 물뿐만 아니라 희망을 주었어요. 김 박사님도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우리도 많이 배웠어요. 진짜 기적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이 만드는 거라는 걸요. 그날 밤 저는 딸 파티마와 함께 새로운 물을 마시며 미래를 꿈꿨어요. 이제 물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정말 꿈만 같았어요. 6개월이 지났어요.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 리와가 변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꿈을 꾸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한때 저주받은 땅이라고 불렸던 이곳이 이제는 희망의 땅이 되었거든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마을 곳곳에 생긴 수경재배 농장들이에요. 100여 개가 넘는 하우스에서 토마토, 상추, 오이, 딸기까지 자라고 있어요. 사막 한가운데서 이런 싱싱한 채소들을 볼 수 있다니 정말 기적 같아요. 특히 아바스가 운영하는 토마토 농장은 정말 대단해요. 한때 한국팀을 반대했던 그분이 이제는 가장 열심히 농사를 짓고 계세요. 빨갛게 익은 토마토들이 주렁주렁 열린 모습을 보면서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저희 집 뒷마당에도 작은 채소밭을 만들었어요. 파티마가 직접 물을 주며 키우는 상추가 매일매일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즐거워요. 이제 파티마는 물 부족으로 쓰러질 걱정도 없고 직접 기른 싱싱한 채소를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마을에는 청소년 과학실험실과 원격교육 시스템도 만들어졌어요. 아이들이 컴퓨터로 세계 각국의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됐어요. 한국의 과학 수업도 들을 수 있답니다. 아이들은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며 눈을 반짝여요. 경제적인 변화도 놀라워요. 새로운 일자리가 3,000개나 생겼어요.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물관리 시설을 돌보는 사람들, 관광객들을 안내하는 가이드까지요. 예전에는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떠나던 젊은이들이 이제는 마을에 남아서 희망찬 미래를 꿈꾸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소식이 또 있어요. 저는 수자원부 부차관으로 승진했어요. 장관님이 직접 저를 불러서 말씀해 주셨을 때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15년 동안 현장에서 일한 경험과 한국팀과 함께 일하며 배운 새로운 기술들을 인정받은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가장 기쁜 소식은 따로 있어요. 파티마가 한국 과학 캠프 장학생으로 선발된 거예요. 한국 정부에서 매년 중동 지역 우수 학생들을 초청하는 프로그램인데 파티마가 뽑힌 거예요. 파티마는 2주 동안 서울에 가서 서울대학교 연구실도 견학하고 한국 학생들과 함께 과학 실험도 했어요. 돌아와서는 매일 한국에서 본 것들을 신나게 이야기해줬어요. 아빠, 한국 사람들은 정말 친절해요.
그리고 과학 기술이 너무 발달했어요. 저도 커서 김혜정 박사님 같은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파티마의 꿈을 들으니 정말 뿌듯했어요. 예전에는 물 걱정에 시달리던 아이가 이제는 과학자의 꿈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리와의 소식이 중동 전체로 퍼지기 시작했어요. 쿠웨이트, 바레인, 요르단, 오만 등 15개 나라에서 우리도 리와 모델을 도입하고 싶다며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어요. 심지어 UAE 대통령께서 직접 한국에 특사를 보내셨어요. 한국 정부, 기업, 대학과 함께 중동 물기술 허브를 만들자는 큰 계획을 논의하신다고 해요. 저도 그 특사단의 일원으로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에요. 처음에는 김치나 만드는 나라라고 무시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의 파트너가 되어 함께 일하게 된 거예요. 정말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요즘 저는 세계 각국의 수자원 전문가들과 화상회의를 해요. 리와의 성공 사례를 설명하고 다른 지역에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죠. 제가 한국 기술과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을 전 세계에 자랑하는 날이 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마을에는 관광객들도 많이 와요. 사막 한가운데서 일어난 기적을 보러 오는 거죠. 특히 다른 나라에서 온 수자원 전문가들이 우리 시설을 견학하러 와요. 저는 자랑스럽게 안내해드려요. 이것이 바로 한국과 UAE의 협력으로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이 뿌듯해져요. 우리가 해낸 일이 정말 대단한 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제는 김혜정 박사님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다음 달에 다시 리와에 오신다고 해요. 새로운 기술을 추가로 설치해 주시고 현지 기술자들을 교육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박사님을 다시 만날 생각을 하니 정말 기대돼요. 그분께 감사 인사도 다시 드리고 싶고 파티마의 한국 견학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싶어요. 저녁마다 가족과 함께 앉아서 깨끗한 물로 만든 차를 마시며 이야기해요. 예전에는 하루 20리터로 하루를 버텨야 했는데 이제는 마음껏 쓸 수 있어요. 정말 꿈만 같아요. 95세 무함마드 할아버지는 요즘 매일 새로 생긴 분수대에 앉아서 아이들과 놀아주세요. 맑은 물이 콸콸 흘러나오는 소리를 들으며 흐뭇한 표정을 지으시죠. 내가 어릴 때 마시던 물맛이 돌아왔구나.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져요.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갖게 됐어요. 전 세계 물 부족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도우는 일이에요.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마음가짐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어요. 기술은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해와 존중이라는 걸 배웠어요. 한국팀이 우리에게 보여준 진정성과 투명함, 그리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이 진짜 기적을 만들어낸 거예요. 앞으로 제가 만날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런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오늘도 사막 위로 해가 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절망의 노을이 아니에요. 희망찬 내일을 약속하는 아름다운 노을이에요. 우리 리와에는 이제 진짜 기적이 살고 있거든요. 그 기적의 이름은 바로 희망이에요. 여러분, 아흐마드의 이야기가 끝났어요. 어떠셨나요? 처음에 아흐마드는 한국을 김치나 만드는 나라라고 무시했어요. 하지만 48시간의 기적을 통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사막에서 물을 찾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진짜 기적은 아흐마드의 마음속에서 일어났거든요. 편견의 벽이 무너지고 다른 나라 사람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가 자리 잡았어요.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함께 노력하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는 희망을 발견했어요. 우리 주변에도 아흐마드 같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처음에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편견을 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심을 다해 소통하고 협력하다 보면 언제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김혜정 박사팀이 보여준 투명함과 진정성, 그리고 아흐마드가 배운 열린 마음가짐이 바로 그 비밀이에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 진짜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도 앞으로 다른 나라 사람들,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때 아흐마드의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처음에는 다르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분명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함께 멋진 일을 해낼 수 있을 거예요. 리와 사막에 핀 희망의 꽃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아름다운 꿈과 희망이 자라나길 바라요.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기적 같은 희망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어주었기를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